약 20분 동안 큐사이언스의 탄생 배경 그리고 큐사이언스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. 아마 매주 화요일마다 부트캠프에 참여하신 분들은 항상 들으셨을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못 드셨기에 못 들으셨을 수 있으니 제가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. 자, 혹시 이 그림 한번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그림 뭘로 보이십니까? 아유, 넌센스 퀴즈 아닙니다. 그냥 보이시는 대로. 이마트. 다 이마트죠? 혹시 다른 마트로 보이시는 분 계십니까? 없죠? 이거 ROTT 빠진 롯데마트입니다. 이거 이마트처럼 보이시죠? 이거 사실 롯데마트입니다. 제가 이 그림을 왜 보여드렸습니까? 사실은 저희 회사 불과 이제 2년도 안 된 회사입니다. 외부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이는지 저희도 모르겠습니다. 그냥 보이는 그대로만 볼 것입니다. 저희 내실을 안 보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은 저렇게 보이는 이마트처럼 보이는 롯데마트, 우리 회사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렇게 내실을 가진 훌륭한 회사라는 것, 그리고 외부에서 보는 눈 전혀 의미 없다라는 것, 우리는 오로지 제품 때문에 시작이 됐고 제품으로서 우리는 성장할 것이라는 것, 그것 때문에 제가 좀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겉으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회사 안에 있는 그 무엇인가를 봐야 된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회사를 선택했을 때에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, 그리고 어떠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지, 그리고 여러분께 어떠한 성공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플랜인지, 그리고 이 큐사이언스라는 회사가 정말 비전이 있는 회사인지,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시작하는 지금 이 타이밍이 정말 올바른 타이밍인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 이 5가지의 체크리스트를 여러분이 생각